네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찰칵. 네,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아랑 보미 무대 잘 봐주시고요. 저는 의상 갈아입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사진과 함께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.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준비한 거 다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이런 기회 한 번 더 만들어서 이번 일을 만회하도록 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그럼 선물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저희가 이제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앞에 좀 드리면 좀 뒤에 분들과 나눠서 좀 주시겠어요? 네, 감사합니다.
저 혹시 아직 부족하실까봐 한 박스 더 가져왔는데, 뒤에. <laughs> 정말 죄송한데 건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안녕. 저희가 좀 작은 선물로 준비해드렸는데 그래도 만족하셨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다음번에는 더욱더 알차고 더 화끈한 무대들로 많이 준비할게요. 오늘은 정말 정말 너무 아쉬워요. 저희도 꼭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희 딱 세이 보미 무대도 너무너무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었었는데 아쉽게나마 공연하기 전에 영상이라도 한번 올려주실 건가요? 네. <laughs> 그러면은 저희 팬카페에 또 이번에 개설을 했어요. 팬카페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꼭 팬카페 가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가 이제 궁금하신 것들은 다 팬카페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. 팬카페 많이 많이 활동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